평일 저녁 에버랜드.
I was just a kid when I met you, honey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지금 캐리비안 베이를 갔다가
뽀뽀할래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캐리비안 베이를 갔다가 이제 6시거든요. 그래서 에버랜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캐리비안 베이에서는 주얼리를 다 빼야 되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아시나요? 그래서 님도 뺏겼잖아요. 네? 그래서 저는 이제 에버랜드를 가기 위해 다시 주얼리를 착용했습니다. 목걸이랑 반지랑 귀걸이 풀착장을 했고요. 이제 빨리 놀이기구 타보러 가겠습니다. Go go! 안녕, 인사. 여러분, 요게 영롱안이 딱 눈에 띄죠? 여러분, 여름에 에버랜드 오지 마세요.
네.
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더워요. 대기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바로바로 타고 있어요. 네, 너무 덥습니다. 토끼와 거북이?
맞네.
아닌가? 레이싱 카레이서?
나 토끼야 거북이.
토끼와 거북이.
옛날에 그 토끼야 거북이 맞아.
그랬던 것 같아. 내가 맞췄네.
내가 어차피 너 배짱이라며.
<laughs>
<laughs>
토끼와 거북이 타러 왔습니다. 빨리 더워서 아마존이나 타고 싶다. 평일 저녁 에버랜드 모습.
이게 뭐 머리 자세 해줄까? 들어봐.
아니, 내도 아니고.
해봐. 귀여워. 이거 애잖아. 미쳤다. 개 귀엽다. 개 귀여운데? 와, 이거다, 이거.
그렇게 휙휙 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?
아, 이상한 거 아니야? 어때, 이렇게 귀여워?
아, 귀엽다.
근데 이제 당근을 달랑거리네.
머리띠는 누나, 들어봐.
어.
머리띠는 귀 뒤로 하는 거야.
아, 그래? 그거야? 나 귀엽다.
그지?
사자.
안 사도 돼. 인호도 안 할 거면 나 같이 안 할 거면 안 해.
나 안 할 거긴 한데. 빨리 가자. 어, 뭐.
저거다. 슈퍼 썬더. 저거 타자. 저걸 타보겠습니다, 이번엔. 와, 여기 꽃 되게 예쁘다.
썬더폴스. 사진 찍어줄까?
아이.
와!
야, 잠깐만. 개 많이 졌는데?
어떡하지? 소지품. 이거 카메라 젖으면 안 되는데? 그거?
속에서 숨겨서 갈게.
진짜로? 어. 이놈아 믿을게. 여러분, 이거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젖는지 몰랐는데. 젖었나요?
그냥 엉덩이만 조금 젖었어요.
여러분, 맨 앞에 앉으셔야 그나마 덜 젖습니다.
맨 앞에 앉아서 자세를 숙이세요.
맨 뒤에 앉으면
맨 앞에 앉아서 자세를 숙이세요. 그러니까 보자.
우리 없어.
왜 없어? 나 여기 있어.
아. <laughs> 엄청 많이 숙여가지고 엉덩이가 축축해.
봤어.
그렇네. 내려온다. 아, 우리도 이거 해보자.
뭔데 이게? 꽉 안 차면 이거 또 찰수 있는 거야. 이거 봐봐. 그럴 때 잘 눌러봐. 잘 눌러야 돼.
사람이 없는데?
눌러. 근데 이게 미리 눌러야 떨어지는 거에 맞는다.
그렇네. 근데 사람이 없어. 이제 안 하나.
그러니까 끝났나봐 이제. 그래? 졸리당이요.
졸리당요?
배고프고 졸린데 속에 울렁거리는 그런 기가 막힌 3콤보.
<laughs> 스콘. 아, 맛있는 냄새. 차이나.
BBQ 치킨, 올리브 치킨 먹을래?
콜팝 같은 건가?
어, 그런 거 먹을래?
좋아. 저거 먹자, 우리.
뭐
치콜? 누나, 어디 앉아서 먹자. 여기 앉자. 너무 덥고 힘들어서 어디 갈 수가 없다. 이렇게
따뜻하게.
아.
왜? 좀 한 만들지 된 거, 좀 된 거 같지?
너무 덥다. 내 목걸이 어때?
좋다.
귀걸이 어때?
맞다.
이건 처음 보지?
나도.
<laughs> 아, 가만히 좀 있어봐. 이쪽.
<laughs> 아이돌 같은데 뭔가? 아, 씨.
아니.
아니, 물 나온다고 이제. 재밌다, 사장.
뭔데? 안 나오잖아. 어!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약간 미니 워터밤 같은 거야. 와, 물 쏜다, 이거 봐.
와! 워터밤이다.
야, 우리 늦게 전화하지 말을 뻔했어, 그지?
여기가 워터밤. 아니, 위플래시도 나오는데? 될래?
에스파 게스트인가 보다.
좀만 더 있었으면 완전 물벼락 맞을 뻔했어.
우리 진짜 물벼락 맞으러 가야지. 아마존 익스프레스. 이렇게. 그래도 정신한 거?
그치?
뭐지? 우와! 뭐 하세요? 우와! 아, 잠깐만.
여러분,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나 지금 여기 예쁘게 나온다. 이거 핸드폰 들어봐. 어때? 아, 왜 갑자기 세로로 드는 거야?
회를 어떨까 보려고. 얼빡 지리네.
너무 더워서 사진 찍을 맛이 안 나.
약간 늦옷이야 지금. 비가 갑자기 와.
집에 가라고 비가 온. 와, 비 너무 많이 온다, 이나?
아, 여기 봐.
우산이 되어줄래? 와,
잠깐만, 좀 구름인데? 비 냄새 좋아해.
아, 비 냄새고 자시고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오네.
잠깐만, 이 하다.
아, 비 실화냐?
스타벅스로 보니까?
스타벅스가 어디 있는데?
왼쪽, 바로 왼쪽에 있어. 가? 오케이.
이거 비 실화냐?
I was just a kid when I met you, honey. Working on my daydreams.